좋은 다리를 얻을 수 있었던 그런 저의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여기까지만 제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왜냐하면 이거 이후에 토를 하러 가는 그 과정이에요. <laughs> 진짜 100%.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지금 목요일이죠. 월, 화, 수, 목. 다이어트 제대로 4일차 됐습니다. 올해 시합 계획에 대해서는 아직 딱히 정해진 바는 없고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지금 벌써 6월이기 때문에 어서 다이어트를 해서 몸을 좀 만들어야 뭐 무슨 시합이든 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진짜 제대로 다이어트를 시작했고, 그래서 이렇게 도시락도 가지고 다닙니다. 하루에 딱 5끼 식사. 이제 4끼는 배고파서 잠을 못 자요. 근데 6끼는 정말 막바지에 너무 배고파졌을 때 새벽에 한 번 더 먹긴 하는데, 그런 특별한 케이스 빼고는 5끼의 식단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먹고 다이어트를 하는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 좀 싸다니는 게 좀 민망하긴 한데, 밥, 그리고 닭가슴살, 야채, 끝. 근데 간단하지. 이번에 이 미쳤닭 구이 닭가슴살 그 마늘 맛이랑 고추 맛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미쳤닭에서 원래는 200g 단위로 나왔던 닭가슴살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예전에 먹었을 때는 다음 끼니에 먹기에 좀 남겨놓거나, 아니면 그렇게 남겼는데 또 먹을 기회가 없어서 그냥 버리거나 하는 경우가 많았어서 너무 아까운 거야. 근데 또 100g짜리는 한 끼 먹기에 좀 부족한 느낌이 많았고, 그래서 내가 이거 몇 년 전부터 대표님한테 150g짜리 하나 만들어 달라고 그렇게 그렇게 노래를 불렀는데, 드디어 이 마늘 맛은 예전에 150g짜리 나왔고 고추맛까지 150g짜리로 통일해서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혀 부족하거나 남기지 않아도 되고, 이제 150g 단백질 섭취하시면서 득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링크 들어가시면 5% 지금 할인 행사 하고 있고, 그리고 회원가입 하시면 자동 5% 추가 할인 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있는데 얘기해도 되나?
네.
곤약볶음밥 있잖아.
네.
곤약볶음밥 갈릭 맛이 소비 임박 상품이 무려 51% 할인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재고 소진시까지이고 끝나버리면 더 이상 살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30팩 단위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사놓으시면 정말 개꿀이에요. 네. 그냥 전자레인지에 3, 4분 데워서 먹으면 아주 훌륭한 한 끼 식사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인생닭에서 좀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혼자서 운동하는 거기도 하고 오늘 마침 제가 하체 운동하는 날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제가 뭐 이 좋은 다리에 비해서 중량을 많이 못 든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 잘 넓게 펴지고 좋은 다리를 갖게 해줄 수 있었던 저의 루틴, 뭐 가볍게 운동했지만 좋은 다리를 얻을 수 있었던 그런 저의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레그 익스텐션. 자, 3에서 4세트 정도 진행할 거고, 아우. 예전에는 내가 이거 익스텐션을 스쿼트 하기 전에 무조건 했었거든. 근데 딱 익스텐션만 했었어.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익스텐션만 하는 게 아니라 뭐 inner thigh도 하고 레그 컬도 하고 outer thigh도 하는데, 그렇게 바꾸게 된 이유가 예전에 레그 익스텐션만 먼저 선피로로 하고 스쿼트를 하다 보니까 대퇴 사두근만 이제 깨어나는 거지. 사두만 운동이 잘 된 거야. 근데 사실 그렇게 하려고 선피로로 레그 익스텐션 한 거긴 한데 그 뒤쪽에 대한 중요도가 그때는 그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아. 그래서 뒤쪽을 좀 소홀히 하다 보니까 항상 이제 다이어트 막바지가 되면 뒷다리, 엉덩이 여기가 제일 늦게 나오는 거야. 앞다리 빗살이랑 근육은 다 표현이 되는데 뒷다리 엉덩이가 표현이 안 돼서 이제 앞다리를 더 깎아 먹고라도 뒤에를 뺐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사실 익스텐션만 하진 않고 오히려 이제 뒷다리 쪽을 먼저 깨워놓고 운동을 시작하는 편이긴 해.
아우. 고중량을 다뤄야 되는 운동이니까 항상 이제 같은 자세에서 아주 가벼운 무게, 그 빈 바, 이걸로 이제 좀 자세를 가다듬어 주고 오늘 할 자세를 좀 이렇게 쌓아가는 그런 단계로 나는 이거 항상 두 세트씩 했었어. 빈 바로. 이제 벤치프레스도 그렇고 뭐 데드리프트, 바벨 로우 이런 것들 전부. 이제 요렇게 워밍업이지만 빈 바지만 하체에 지금 계속적인 자극, 집중 하면서 허투루 하지 않거든. 워밍업 빈 바도. 그래서 이때 이제 내 다리에 힘 들어가는 그런 자극들을 다 잡아놓고 그리고 이제 중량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나가면 돼. 이 영상으로 봐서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되게 가벼운 무게이긴 하지만 사실 예전부터 지켜왔던 그런 나만의 딱 그 법칙들이 있어. 그래서 이 영상에서 다 말하기가 쉽진 않네.
근데 60도 가벼운 무게는 아니잖아, 사실.
가벼운 무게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이제 국가대표 오래 하면서 세계선수권 챔피언도 하고 그렇게 한 사람이 들 무게는 이제 아니겠지? 더 무겁게 들 거라고 생각하겠지? 이게 내가 하도 이제 그런 얘기들을 주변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뭐 조금씩 조금씩 얘기했지만 이 무게를 많이 드는 거는 몸이 좋아지는 요인이 아니야. 그러니까 수단으로는 쓸 수 있는데 정말 무게를 많이 든다고 해서 몸이 좋아지는 건 절대 아니야. 그 무게를 어떻게 다루냐가 중요한 거지. 그래서 몸이 좋아지는 요인들은 이제 뭐 신장성 수축, 단축성 수축 이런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거고, 그래서 운동을 뭐 어떤 뭐 템포로 하느냐, 그리고 막 이 수축을 본인 스스로 잘해서 약간 타는 듯한 느낌을 막 받아가느냐, 펌핑을 잘 시키느냐, 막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단 말이야. 근데 이제 사람들이 단순히 내가 드는 가벼운 무게만 보고 어떻게 저 무게로 다리를 만드냐, 그냥 타고났다, 이렇게만 얘기하는 거지. 그게 아닌데. 야, 다이어트 4일차라고야. 힘들다. 예, 펌핑 잘 되는 것 같지? 이제 갈라지는 거 이제 거의 잘 안 나오거든? 이제 펌핑이 돼가지고.
아, 하체는 오히려 펌핑이 되면 안 갈라지네.
이런, 그렇지.
아,
그러니까 시합장 가서도 하체 펌핑은 안 하는 거야.
아, 상체만.
그리고 상체도 너무 과한 펌핑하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수분이 차면서 갈라지는 게 안 보여. 중요한 거야. 지금 이게 막 타는 듯한 느낌이 막 내가 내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운동해버리면 이제 덮이는 거지. 혈액과 수분과 이런 것들 덮이는 거지. 그래서 제가 생애 처음으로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여러분. 장소는 여수 헬스파랜드고 디오션 리조트에서 같이 운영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세미나를 저의 강점인 하체와 팔 운동 실기로 진행할 거고, 그리고 이제 또 1시간 동안 Q&A 시간도 가질 건데, 좀 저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실제로 보고 좀 얘기 듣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이번에 한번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자막에다가 문의할 수 있는 카카오톡 채널 아이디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에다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디오션 측에서 이번에 세미나 참가하시는 모든 분들께 디오션 사우나, 피트니스, 그리고 인피니티 풀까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 토요일날 6월 22일 토요일 세미나를 개최하고, 그래서 토요일이나 일요일까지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게끔 마련해 드릴 거고요. 좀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설기관 세미나도 들으시고 이참에 이제 여수 밤바다 보시러 여행 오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이번에 가족들이랑 같이 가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워터파크에서 만나시는 분들 있으면 <laughs> 또 인사 나누고 그러시죠. 네. 얘는 무조건 10개 해야 되는 나의 목표. 이 무게가 사실 국가대표 처음 했을 때 그 무게랑 똑같아. 10년 이상을 이 무게로만 운동해왔어. 내가 아까 초반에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펼쳐지고 좋은 다리를 갖게 해준 루틴대로 보여준다고 했는데, 루틴도 중요하긴 해. 내가 가장 운동이 잘 되는 루틴을 찾아야 돼. 그 본인만의 루틴. 근데 나는 거기에 스쿼트가 메인인 거고, 근데 스쿼트를 하기 이전에 익스텐션을 차주면 사두근이 활성화가 좋으니까. 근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사두는 좀 많이 발달됐고 상대적으로 둔근 햄스트링이 다이어트 속도가 늦으니까, 다이어트 속도가 늦는다는 거는 반대로 생각하면 거기 근육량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다른 쪽에 비해서. 근육이 밀고 나오면 다이어트 안 돼도 나와. 형 비시즌에도 빗살 보여, 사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는 이게 습관을 바꾸는 게 쉽지가 않거든. 근데 이 운동 오래 하신 분들이 자꾸 좋은 점은 계속 좋아지고 단점은 극복이 안 돼. 그거는 운동 방법을 안 바꾸려고 해서 그래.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내 최고 무게.
140.
근데 나는 이거는 한 개를 해도 오케이. 뭐 4개, 5개를 하면 thank you. 전혀 상관없어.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딱 그날의 컨디션에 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근데 아까 이 두 장 반 있지. 이 두 장 반은 하늘이 무너져도 10개. 그날 너무 힘들어도 무조건 10개는 해낸다.
깔리진 않겠지. 한 개는 하겠지.
뭐 해놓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근데 이건 진짜 중요하긴 해요. 진짜 중요한 거야. 아, 이거 벨트 계속 차고 해가지고 숨 막힌다. 이 벨트는 계속 차고 계신 분들 있는데, 뭐 요즘에는 다들 뭐 현명하시게 잘 알고 하시니까 다들 뭐 알아서 하시겠지만 운동하기 직전에만 차세요. 예. 운동하고 세트 중간에 쉬고 있는데도 차고 계시는 거는 그거는 잘못하고 계신 행동이에요. 호흡도 안 돌아오고. 아, 이 자세가 좀 불안해진다. 이러면 사실 안 해야 되는데 안전바 있으니까.
이지 이지.
이게 영상에서는 어떻게 보였을지 모르겠는데 약간 천국 갔다 왔어요 지금. 정신 놓을 뻔했어요 지금. 이렇게 하고 제가 하체를 만들었던 방법은 10개가 안 된 무게에서는 항상 이제 드롭 세트 정확하게 자극 이어가면서 10개를 딱 진행하세요. 이 스쿼트를 하고 나서는 사실 무게를 빼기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그냥 바로 맨몸 스쿼트 들어가시면 10개 평소에 하면 뭐 아무 느낌도 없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10개 이하의 고중량 운동을 하고 나서는 직후에 엄청난 펌핑감이 느껴져요. 타는 느낌, 펌핑감. 이게 이제 근육 만드는 중요한 요인이라고 했죠. 저는 그거를 항상 가져갔어요.
근데 형도 운동하다가 막 토하시거나 오버트레이닝해서 막 아프거나 하신 적 있어요?
내가 만약에 나보다 이제 운동을 무겁게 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끌려가는 운동을 했으면 분명히 그랬을 거야. 근데 나는 <laughs> 거의 이제 나 혼자서 운동을 해오다가 동생들 후배들을 데리고 있잖아. 그러면 내가 보통 운동을 시작을 하잖아. 그럼 따라온 애들이 힘들어. 그래서 따라오는 애들이 대부분 다 화장실 갔어. 토하러. 조금 이제 공통적으로 신기한 게 뭐냐면, 나한테 운동을 배우려고 온 친구들 중에 나보다 힘이 센 친구들이 많았어. 그러니까 보통 스쿼트를 뭐 180, 200kg 드는 친구들이 많았어. 근데 나랑 같은 루틴대로 운동을 하잖아. 그럼 나보다 못 들어. 그리고 토를 하러 가. 파트너 레슨을 3개월 이상 했던 대부분의, 그러니까 거의 모든 친구들이 하체 그 대퇴사두 빗살 다 만들었어. 그래서 나는 확실히 내 방법이 맞구나 라는 사실 확신에 차 있지. 내 팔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확신에 차 있어. 근데 어깨 후면, 등 <laughs> 이런 건 아직 확실하지.
이건 드랍 세트인가요?
아니야, 드랍은 아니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 방법은 무게는 이제 한 세트마다 올라가. 근데 그 대신에 반복 횟수는 떨어지겠지? 근데 아까 딱 2장 반에서 10개를 했잖아. 그리고 나서 3장으로 4개 했지. 그러니까 이제 10개 이상 못하는 고중량을 한 번 또는 두 번을 했으면 다시 마무리 세트로 이제 10개, 딱 10개가 딱 힘든 정도 무게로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10개에서 12개, 딱 그 정도 반복 횟수, 8개에서 12개 반복 횟수를 할 수 있는 무게로 몸을 다 만든다고 생각해. 그거를 하기 위해서 막 4개, 3개 이 고중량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10개, 12개 할 수 있는 중량을 올리려고 고중량을 하는 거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루틴이 선피로 익스텐션 하고 스쿼트 한 다음에 런지. 그러니까 익스텐션, 스쿼트, 런지. 얘는 필수로 진행하고, 그 다음에 그 레그 프레스를 하나 하는데, 보통은 이 power leg press가 느낌도 좋고 해서 하는 편이야. 근데 이미 다 다리가 털렸기 때문에 그렇게 무겁게는 못해. 그냥 자극 위주로 가는 편이고, 뭐 할 자리가 없다 그러면 요즘엔 머신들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할 게 너무 많잖아. 프레스류 한 가지 정도만 더 하지. 그러고 나면 다시 이제 본 세트, 본 운동으로의 레그 익스텐션 대퇴 사두하고 레그 컬 하고, 레그 컬 한 다음에 꼭 stiff legged deadlift. Stiff legged deadlift의 방법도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laughs> 대충 막 해. 그런 것들을 이제 세미나 가서 다 알려줄 거야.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
그럼 여기서 안 알려주겠다.
여기서도 많이 <laughs> 아니지. 이미 많은 것을 알려줬고 이미 내 채널에도 다 나와 있어.
근데
세미나에서 또 들으면 다르죠.
다르지. 왜냐면
<laughs> 잘 봤는데요?
그게 왜냐면 영상을 보고 따라는 해. 근데 이게 맞는지 아닌지 확인을 못 받잖아. 그러니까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고. 그리고 정말 디테일한 사소한 것들 있잖아. 막 발바닥 막 움직이 흔들거리는 막 이런 거 누구 못 보는데 우린 다 보이거든. 그리고 진짜 나는 풀 스쿼트, 하프 스쿼트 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눈에 봤을 때 1cm 부족한 거. 내가 답답해서 그래, 내가 답답해서. <laughs> 근데 내가 이번에 어찌됐건 세미나를 첫 번째로 하니까 그 내가 레슨도 사실 몇 년 동안 안 했거든. 선수 생활에 전념하느라. 근데 이제 이번에 디오션 리조트하고 이제 그분들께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진짜 몇 년간 내가 아 죄송합니다, 안 하겠습니다, 세미나는 안 합니다 거절해왔던 거를 이번에 하게 됐어. 그 디오션 리조트에서도 협찬사들 이제 많이 이제 모집해서 오시는 분들께 좀 섭섭치 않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저도 이제 내려갈 때 빈손으로 가진 않을게요. 네, 여러분들께 제가 또 후원받고 있는 제품들, 여러분들 정말 쓰실 만한 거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들 있으면 챙겨서 갈 테니까 반갑게 만나요. 네. 두 번째 런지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런지도 방법이 한 가지가 아니고 바벨로 이용할 수도 있고 덤벨로 이용할 수도 있고 무릎의 각도에 따른 타깃 지점이 확실하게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한테 세미나에서 다 알려드릴게요. 제대로. 물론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지만 중량이 다가 아닌, 물론 자극을 잡고 운동을 잘 하시게 되면 중량은 꼭 올라가셔야 돼요. 그러다가 한계 지점이 생기겠죠. 근데 그 한계 지점을 무조건 깨려고만 노력하지 마시고 같은 무게라도 계속적으로 운동 스킬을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그 방법을 이제 늘려가시라는 거죠. 제가 10년 동안 같은 무게로 해온 것처럼. 저도 사실 예전에는 이렇게 한쪽씩 한쪽씩 진행하는 운동을 오른발 먼저 하고 쉬지 않고 바로 왼발로 들어가는 그 운동 방법을 사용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좀 바꿨어요. 그 오른발 했으면 쉬는 시간을 조금 두고 왼발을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게 더 맞는 것 같다. 이제 와서 느끼는 거지만 어찌됐건 한쪽 운동을 하면서 반대쪽 다리 해야 되는 그 남아있는 운동량 때문에 이 한쪽 다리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경향이 많아요. 반대쪽 다리를 했을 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힘이 남았다는 거잖아요.
이거 없이도 똑같이 진행해도 괜찮아. 다리를 이제 올리고 하는 방법도 있고, 혹시 이제 영상 보고 저거 없어서 이거 안 하시는 분들 있을까 봐. 벤치 올려도 되고, 없으면 그냥 그 대신 이제 충분히 앉을 수 있게 다리를 약간 벌려서 나는 진행을 해. 아우. 첫 번째 42kg 했고, 내가 중량은 계속 올려나간다 그랬잖아. 두 번째 46kg 했고, 마지막 50kg. 아우. 사실은 영상에서는 이미 여러 번 보여드렸고, 이런 하체를 만들 수 있었던 제가 필수적으로 하는 세 가지 루틴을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익스텐션을 선피로로 진행하고, 스쿼트, 그리고 런지, 요 세 가지를 일단 중점적으로 보여드렸는데, 한번 여기까지만 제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들 인지하셔서. 왜냐하면 이거 이후에 토를 하러 가는 그 과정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100%예요. 제가 익스텐션하고 스쿼트하고 런지까지 하잖아요. 그러면 딱 여기 런지 끝날 지점에서 화장실 가요. 여기까지만 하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하체 운동을 잘 하실 수 있다는 말씀이고, 여기서 이제 저는 추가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레그 프레스를 한 가지 하는데, 사실 레그 프레스는 좀 인기 기구라서 자리가 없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뭐 머신이 됐건 power leg press가 됐건 아니면 머신 스쿼트, 핵 스쿼트 구분 없이 스쿼트를 한 가지 정도만 더 해줘요. 한 3에서 4세트. 그 다음에 다시 본운동에서 레그 익스텐션, 그 다음에 이제 후면부를 위한 레그 컬, 그리고 stiff leg deadlift, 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거기까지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저는 <laughs> 전체적인 운동을 다 해주는 걸 좋아해서 inner thigh라든지 outer thigh 요 두 가지도 좀 진행하는 편이고, 시합 막바지에는 hip thrust, 둥근 운동까지도 또 추가로 또 해줄 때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아리 사실 이게 저의 풀 루틴이에요. 근데 이건 뭐 다 보여드려봤자 따라하긴 힘들고 오히려 좀 거부감이 좀 들 것 같아서 딱 지금 알려드린 세 가지 루틴 하시고, 일반인 분들한테는 제가 여기서 이제 레그 컬 하나 진행하시고 뭐 inner thigh와 종아리 딱 요 세 가지 정도만 더 해보시는 것도 좀 훌륭한 하체 운동의 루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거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운동할 때마다 아, 오늘 최고의 운동이었다, 약간 이런 느낌이 될 정도로 좀 집중해서 막 핸드폰 보고 막 음악 듣고 막 정신 다른 데 팔지 마시고 막 흘낏흘낏 이쁜 여자 지나간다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몸 되게 좋은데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내 운동에만 딱 포커스 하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좋은 다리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와우.